그리고 이 용어를, 이게 알파벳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요것은 하이퍼차지를 계산하는 거야. 요 y 값을 계산해갖고 집어넣어갖고 공변도함수를 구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공변도함수를 구해갖고 넣는다는 말 도대체 뭘 하자는 거냐? 이게, 이게 왜 그렇게 됐냐를 제가 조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B new가 이게 간단히 말해서 photon입니다. Photon 사 차원, U는 사 차원 시공이고, 포, photon, photon의 사 차원 시공에 그, 요걸, 어, 자, 이거 prime 붙었는 거 알죠? 자, 딱 갈릴레이 변환. 예, 로렌츠 변환. 어, 이쪽 저쪽 할 때 prime 붙여줬잖아요. 기억나죠? 그하고 똑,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뭐냐 하면 이 prime이 갈릴레이 변환이든 저 특수상성 변환은 공간상으로 관성계에서 지구하고 태양, 그 다음에 뭐 이쪽 저쪽 이렇게 해갖고 공간상 이동을 이야기했잖아요. 그걸 뭐냐면 external 대칭이라 그래요. 지금은 전부 다 뭐냐면 입자 속에서 internal symmetry, 그러니까 internal symmetry. Internal symmetry에서 내부 좌표계라 생각하시면 돼요. 눈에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우리가 수학으로 상징으로 찾아냈어요. 인간이 진짜 위대한 거예요. 찾아냈어요. 그래갖고 힉스 메커니즘까지 늘어간 거예요. 그게 확신이 섰기 때문에 수십조 원을 들여갖고 가속기를 만든 거예요. 예. 확신이 섰, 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 photon의 그 필드, photon의 필드를 이렇게 하면 이걸 이제 이걸 좌표 변환을 하면 어떻게 나면 B new에 일단 적어보세요. 마이너스 일에 지 원에 J의 new에 partial new의 그 사이 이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좌표 변환, 좌표 변환. 지난 시간에 좌표 변환에서 엄청나게 이야기했잖아요. 여기서도 internal 좌표 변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떤 Lagrangian density를 좌표 변환을 하는데 Lagrangian density 좌표 변환은 이쪽 저쪽에서 어떤 관계냐 하면 I의 partial U의 세타 위치에 관한 함수입니다. 그거에 I의 A의 그 사이에 감마 뉴의 그 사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구체적 의미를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이 무슨 이야기냐 하면 어떤 좌표 변환을 했는데 전자기 상호작용에는 이 뒤에 이 term이 붙어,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Lagrangian에는 요거는 뭐냐면 디락 입자입니다. 이거 지금 디락 입자 설명을 안 했는데, 어, 디락 입자는 뭐냐면 이쪽 이걸 전부 다 지금 요 스핀이 이분의 일 이 입자, 페르미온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페르미온을 디락 입자라 그래요. 디락 입자인 경우에는 디락 입자에 관련되는 커플링 상수가 A라는 상수입니다. 그래서 디락 입자에 대해서 좌표 변환을 해줬더니 뭐에 대해서 Lagrangian을 좌표 변환을 했더니 이 term이 나오는 거예요. 이 term이 나오고 뒤에 이 term이 나왔다는 말은 뭐냐 하면 야들이 좌표 변환에 대해서 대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심각해져요. 그러면 이 이론을 전개 못해요. 간단히 이야기하면 대칭이 아니고 대칭이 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거 두 개를 해갖고 이 두 term이 사라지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요게 핵심입니다. 이 두 term이 사라지게 하는 방식이 어떠냐면 이거 플러스 이거 해갖고 이 두 term이 크게 같아주면 돼요. 부호가 반대고 크게 같으면 이 두 term이 사라져요. 그럼 이 두 term을 이꼴로 놔놓자는 거예요. 네, 그렇게 조작을 한 거예요. 자, 이, 이꼴 놔보면, 자, 뭐가 나오느냐 하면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꼴 놔보세요. 그러면 one over, 여기 커플링 상수, 상수입니다. 지원이. 그 다음에 이건 current입니다. 자, 우리가 그 Noether theory 그 증명했을 때 current가 나왔죠? 제이유. 이겁니다. 그 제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partial U 임의의 어떤 함수 x를 합시다. 이거하고 뭐 같으냐 하면 I partial U의 세타의 I A의 크사이의 감마 뉴의 크사이. 이게 같아주면, 이게 두 개 같아준다면 좌표 변환을 했는데 디락 입자에 대한 Lagrangian 좌표 변환하고 그 다음에 포톤이 있는 소위 말해서 그 전자기장을 좌표 변환한 맥스웰 장입니다. 맥스웰 장을 좌표 변환한 이것에 좌표 변환이 좌표 변환에 대해서 Lagrangian이 불변되는 거. 기억나나요? 델타 S equal S prime S equal 제로 했는 같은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계속 풀었잖아요. 그걸 조건을 하려면 S prime equal S가 같아야 된다는 그 조건을 하려면 이 term하고 이 term이 같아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 term하고 이 term이. 그래서 equal 놓은 거예요. 자, 그랬더니 이 말이 도대체 물리학적으로 무슨 말인가를 풀어보면 돼요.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전류값이 얼마냐를 찾아내는 거예요. 네, 그 전류가 바로 뭐냐면 J nu요. 이 J nu가 어떻게 주어지느냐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어, 요거 지금 요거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었잖아요. 요거 해보면 지금 요거 I, I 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자, 요거서 요거만 두 개를 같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뭐냐면 요거에서 조건이 크사이하고 세타가 같다고 보면 이 term하고 이 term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지원을 이쪽으로 곱해주면 금방 답이 나와요. I 다 없어버리고. 간단한 산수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G, 에이지원 에이지원이 뭐하고 같아주면 되느냐 하면 에이지원 그 사이에 감마 factor nu의 이 current 값 이렇게 돼주면 소위 Lagrangian이 좌표 변환에서 불변한다는 거야. 자, 따라 Lagrangian이 좌표 변환에서 불변하게 된다는 거야. 이 조건을 찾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했다는 말이 이렇게 했더니 이제 무슨 의미를 갖느냐 하면 도함수가 이게 이제 도함수 partial u가 뭘로 바뀌어지느냐 하면 공변 도함수로 바뀌어지는데 이 공변 도함수가 partial u의 마이너스 에이지원 크사이 감마 nu 아, 아 에이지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에이지원 비 뉴 대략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래서 뭐냐면 이 도함수가 요게 요게 이, 이 도함수가 공변 도함수로 바뀌어져 주면 이 term들이 이 term들이 사라져 갖고 좌표 변환에 대해서 대칭을 만족해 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유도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공변 도함수를 다 찾아내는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전부 다 이걸로 돼 있잖아요. d nu로 돼 있잖아요. 이게 공변 도함수입니다. 이게. 그래서 좌표 변환의 공변성을 확보하기 위해 갖고 도함수가 아니고 partial이 아니고 D로 쓰는 거예요. 이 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자, 또 공변. 기억나나요? 이쪽 공변, 대칭, 불변 뭐 쭉 설명해 줬잖아요. 인간관계는 공변적이지 않다. 뭐 그런 얘기 해줬잖아요. 그래서 공변 조건을 찾는 것이 입자 물리학에서도 가장 핫 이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 요까지가, 요까지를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laughs> 이해, 지금 이해를 하지 마시고, 이해하면 좋은데, 일단 뭘 구하느냐 하면, 다른 Lagrangian. 이해했죠? Lagrangian 얼마큼 무서운 겁니다. Lagrangian 이야기가 지금 한 강의 한 세 번째 걸쳐서 계속 나오잖아요. 결국 Lagrangian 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Lagrangian이 지금 도대체 뭐였어요? 우리가 이게 Lagrangian이 작용이란 말하고 같다 그랬죠? 이 작용이 어떻게 됐어요? 정의가. 작용 S가 바로 Lagrangian density를 시공에 대해서 적분해 주잖아요. 다시 일로 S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입자 물리학의 세계가 Lagrangian의 세계라고 수도 없이 이야기했잖아요. 작용의 세계고. 그래서 그 값을, 그걸 계산할 수 있는 기본 tool들을 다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세트가 이제 막 한 네 개, 다섯 개 세트가 있는 거예요. 그걸 갖고 입자 물리학의 세계가 전개되는 거예요. 자, 다음 Lagrangian density. 예, Lagrangian density. 그 Lagrangian을 적분한 게 작용이고, 그래서 작용에 대해서 이것들을 전부 다 하는 거예요.